안녕하십니까. 티유 뉴스 엄하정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부산 콘텐츠 마켓 비씨엠에 우리 대학이 참여했습니다. 참여한 학과는 방송 콘텐츠의 위상을 높이는 데 기여했습니다. 황원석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우리 대학교는 이천십사 년 오월 십오일부터 십칠일까지 열린 부산 콘텐츠 마켓 비씨엠에 참여했습니다. 비씨엠 행사는 한류 콘텐츠의 저변 확대를 통해 세계 속 한국 방송 콘텐츠의 위상을 높이기 위한 글로벌 방송 영상 축제입니다. 우리 대학교 방송영상학과와 광고홍보학과, 디지털 애니메이션학과가 참여해 영상물과 다양한 촬영 장비를 전시하는 등 비씨엠 행사에 적극적인 활동을 했습니다.
저희 동명대학교가 부산 콘텐츠 마켓에 참여하게 되어 매우 뜻깊고 저희 동명대학교를 알릴 수 있어서 매우 기쁩니다.
이번 행사를 통해 우리 학교 학생들이 우수한 방송 콘텐츠를 제작하여 한국뿐만 아니라 세계에서도 인정받는 기회가 생길 것을 기대해 봅니다. 티유뉴스 황원석입니다.
우리 대학이 어버이날을 기념해 학교 직원에게 카네이션을 달아드리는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학교를 위해 힘써주시는 직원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전하는 따뜻한 자리였는데요. 이민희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오월 십오일 경영관 백육 호에서 어버이날을 기념하여 학교 환경미화원 분들께 카네이션을 달아드리는 행사가 있었습니다. 총학생회에서 진행한 이번 행사에선 우리 학교를 위해 일하시는 분들께 카네이션을 달아드리고 커피를 나누어 드리며 감사를 표했습니다.
저희가 가정의 날에 이제 스승의 날에서 이렇게 저희가 준비를 좀 하게 됐고요. 준비하게 된 만큼 어머님들이랑 이렇게 많이 소통하고 아버님들의 불편사항 이렇게 많이 들었으니까 이제 저희가 이렇게 금연 캠페인이나 클린 캠페인을 좀 활성화해서 차후 일, 이 년 안에 이렇게 깨끗한 동명대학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총학생회는 직원분들의 힘든 점과 고충을 들어주는 시간을 가지고 감사 영상도 보여주었습니다.
우리들에는 더 감사, 감사하게 느끼고, 아, 우리는 그냥 이 한 의무적으로 하는 건데 학생들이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니까 아, 더 이 감사한 마음이 생기고.
이번 행사를 통해 우리 학교를 위해 열심히 일해주시는 분들께 감사함을 전해드릴 수 있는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티유 뉴스 이민희입니다.
학교의 건강을 위해 노인 일자리 사업단 소속 시니어클럽에서 건강 캠페인을 실시합니다. 어르신들은 피켓을 들고 교내를 돌아다니며 학생들의 금주와 금연을 도왔습니다. 김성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우리 학교 노인 일자리 사업단 소속 시니어클럽 할아버지 할머니들은 지난 이천십삼 년 삼월부터 담배를 끊자, 과음 자제 등 문구가 적힌 피켓을 들고 교내를 돌며 캠페인을 벌이고 있습니다.
우리가 금년 이제 금주 활동하면은 잡지라든가 집에 이제 그런 혹시 전단지라든가 텔레비에 나오면 그런 유심히 똑똑히 봐놨다가 이거를 어 다음은 이제 우리 세대를 개성하는 어 좋은 학생들에게 많이 보급이 되어가지고 저 실행되었으면 싶은 마음이 간절합니다, 지금.
최근 웰빙 시대를 맞아 이러한 캠페인이 눈에 띕니다. 매주 월, 수, 금요일 학교 캠퍼스 곳곳에서 진행되는 이러한 캠페인은 노인 일자리 창출의 취지로 시작되어 교내에서 흡연하는 학생들에게 많은 변화의 바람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음, 할아버지들께서 여기 서서 금연 캠페인을 주도하시는 걸 보고 담배를 조금이라도 줄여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금연 금주를 통해 건강한 캠퍼스 라이프를 즐길 동명인을 기대해봅니다. 티유뉴스 김성근입니다.
지난 십육 일 학생들의 역량과 리더십을 키워주는 행사 러닝맨 프로그램이 진행됐습니다. 학생들은 프로그램을 통해 협동심과 리더십을 키우는 기회를 가질 수 있었습니다. 송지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우리 학교가 지난 십육 일 학생들의 학습을 지원하는 독특한 프로그램 제삼 회 러닝맨 행사를 시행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여덟 시간 동안 재학생을 대상으로 국제교육관 이백사 호에서 실시되었습니다. 행사에서는 아이스 브레이킹과 나만의 학습법 찾기, 협동학습 전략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음, 런닝맨은요, 흔히들 학습법을 얘기하면 공부하는 스킬을 말씀하는데 그것보다는 공부를 하게 하는 동기, 그리고 공부조차도 그냥 강의를 수동적으로 듣는 노트필기라든가 혹은 본인 혼자 공부할 수 있는 학습 방법이 아니라 함께 공부하는 그룹 스터디, 그리고 발표 수업부터 혹은 팀 프로젝트까지 대학생들이 일반 대학생을 하면서 학습에 필요한 여러 가지 욕구나 구체적인 스킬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배우는 과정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러닝맨 프로그램은 학생들에게 자기개발과 학습 역량 강화, 리더십 함양을 위한 다양한 전략을 제공했습니다. 학생들은 프로그램 안의 다양한 체험 활동으로 자신만의 학습법을 찾아 목표를 설정해 나갔습니다.
제가 이 프로그램 사 학년인데 참여를 했는데 음, 일단 자기 개발 쪽에 대해서 많은 걸 가르쳐서 너무 고, 고마웠고요. 그리고 제가 모르는 부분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더 알게 돼서 너무 기뻤습니다.
지난해의 제이 회 러닝맨에 이어 삼 회째 실시된 러닝맨 프로그램. 러닝맨 프로그램은 리더십과 협동심이 중요시되는 사회에 학생들에게 필요한 중요 정보를 제공했습니다. 티유뉴스 송지영입니다.
지난 십육 일 부산 지역 대학생 대표단을 주최로 대학교의 건의사항과 해결 방안을 토론하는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이번 간담회를 통해 대학교 문제점을 해결하는 실마리를 찾는 계기가 됐습니다. 서은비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오월 십육일 부경대학교에서 부산대학생 대표단이 주최하는 우리가 만들어가는 미래부산이란 세미나가 열렸습니다. 총 이십오 개의 대학 총학생회, 동아리연합회장, 대학 언론사, 문화단체 및 봉사단체 대표 백여 명이 참석하였습니다. 이날 세미나의 목적은 체계적인 정책을 통해 발전할 수 있는 기틀을 만들기 위해 진행되었습니다. 총학생회는 문화, 복지, 취업 등 대학생 및 청년 전반에 관한 발전에 대해 얘기하였으며 학교 문제 방안에 대해 언급하였습니다. 이번 세미나를 통해 대학생들의 소리를 들어주는 소통의 장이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TU NEWS 서은비입니다.
그리스 시라쿠사 거리에는 아픈 머리숱이 무성하고 뒤는 대머리에 발에는 날개가 달린 이상한 사람의 동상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이상한 모습을 한 이유가 있다는데요. 사람들이 쉽게 붙잡을 수 있도록 아픈 머리가 무성하지만 지나가면 다시 붙잡을 수 없도록 뒷머리는 대머리라고 합니다. 발에 날개가 달린 이유는 최대한 빨리 사라지기 위해서라는데요. 이 동상의 이름은 바로 기회라고 합니다. 혹시 자신도 모른 새에 다가온 기회 놓치고 있진 않으신가요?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